반갑습니다. 성제준입니다. 총선이 진짜 현실이 됐습니다. 사전투표부터 시작해가지고 이제 본투표도 앞두고 있는 상태인데요. 여기서 이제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건 이번 총선에서 어떤 결과가 나올 것인가. 과연 국민의힘이 101석을 일단 최소한 사수를 해야 그래야지 민주당의 200석을 막을 수가 있죠. 민주당이 200석을 차지하게 된다면 헌법도 개헌을 할 수가 있고요. 대통령 또한 탄핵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 인간들은 그렇게 할 수도 있는 인간들이 아니라 할 겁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 또한 그렇게 탄핵을 시켰고 이재명이도 입만 벌리면 그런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대통령 탄핵시키겠다 보다 조국 또한 마찬가지로 슬로건 자체가 무슨 뭐 3년이 너무 길다 뭐 이 난리를 치고 앉아 있으니까 두 사람 전부 다 결국에 그렇게 하겠죠. 200석을 차지한다면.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되는 게 과연 그게 현실성이 있는 얘기냐라는 거예요. 오늘 제가 요 영상을 통해서 짧은 클립을 통해서 두 가지를 좀 짚어보고 싶습니다. 현재 지금 추세가 어떠냐? 이제는 그 여론조사가 발표가 안 됩니다. 4일을 기점으로 해가지고 이제 끝이 났죠. 여론조사가 발표가 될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4일 때까지를 봤었을 때 국민의힘의 지금 기세가 어느 정도인가 요거를 지금 살펴봐야 되고요. 그리고 그 기세를 생각해 봤었을 때 너무나도 아쉽고 너무나도 분통이 터지는 인간이 있는데 그게 바로 이준석이라고 하는 인간이죠. 왜 도대체 제가 그런 말씀을 드리는지 찬찬히 좀 살펴봐야 되겠습니다. 한동훈 위원장 같은 경우는 이번에 그렇게 얘기했어요. 전국 55곳이 박빙이다. 그리고 그중에서 수도권이 26곳이다 라고 했습니다. 박빙이라고 분류가 되는 것이 55곳 정도가 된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재명 또한 마찬가지로 뭐라고 얘기했냐? 전국에서 49곳이 박빙 선거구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두 사람의 어떤 평균치를 내본다면 50석 조금 넘는 게 박빙 지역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죠? 그리고 지금 민주당 같은 경우는 110곳을 우세 지역이다라고 보고 있고요. 국민의힘 같은 경우는 100곳 정도를 우세 지역이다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국민의힘 같은 거 많이 좀 올린 거예요. 그 전주만 하더라도 한창 이제 뭐 황상무 수석과 관련된 논란, 이종섭 대사와 관련된 문제, 뭐 여러 가지가 터지면서 국민의힘 자체적으로 우세라고 판단했던 게 80에서 90곳이었습니다. 근데 그게 이제 10석 정도가 우세 지역으로 바뀌었다라고 판단해가지고 90에서 100석 정도를 지금 우세로 보고 있죠. 그렇죠? 그러면 지금 박빙인 55곳 을 우리가 승리하게 된다면 충분히 우리가 뭘 할 수 있는 거예요? 과반을 차지할 수도 있다라는 결론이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과연 그 박빙인 지역에서 우리가 승리한다라는 게 현실성이 있는 얘기냐? 제가 보기에는 어느 정도 현실성이 있어요. 왜? 민주당이 마치 재준이로부터 사주를 받은 것처럼 지금 막 하고 있는 거 보면 제가 막 돈이라도 준 것 같아. 민주당 자멸하라고.
그러지 않고서요 지금 양문석에 대한 논란이 이렇게까지 커질 수가 있겠습니까? 아직도 막 사퇴하지 않잖아요. 김준혁에 대한 논란이 이렇게까지 커질 수가 있겠습니까? 여성에 대해 가지고 어떻게 저런 생각을 할 수 있을까? 어떻게 저렇게 저질스러울 수 있을까? 라고 하는 김준혁에 대해 가지고 사퇴는커녕 오히려 지금 막 뭐라고 떵떵거리고 있습니까? 그 조머시기 하는 변호사 튀어나와가지고 무슨 막 CIC에 미국의 그 감청 뭐 보고서를 보니까 김준혁 교수 얘기가 맞다 이렇게 지금 따져먹고 있잖아요. 오히려 정신이 나간 인간인 거예요. 그 보고서에 보면은 분명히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Entertain. 여러분들 다 아시는 영어 단어 아니에요? 엔터테인먼트 할 때 그 entertain, 그 뜻이 뭡니까? 성적으로 무슨 뭐 그렇게 즐기다 이렇게 해석하시는 분들 계십니까? Entertain이라고 한다면 진짜 글자 그대로 흥미를 위해서 즐긴다라는 뜻인데 그거를 가지고 지금 조 머시기라고 하는 변호사가 성적으로 무슨 뭐 즐겼다 이딴 식으로 해석을 하고 앉아있고, 호스티스, 여러분 호스트라는 게 뭔지 아시죠? 그렇죠? 파티를 주관하는 사람을 호스트, 호스티스라고 하는 거 아닙니까? 호스티스를 가지고 무슨 뭐 호빠 비스무리하게 포주인 것처럼 해석하고 있으면 그게 뭐 정신병자지, 그게 환자지, 그게 뭐 변호사가 될 수 있겠냐고요. 그런데 그런 말 같지도 않은 얘기를 지금 조머시기 변호사가 나와서 김준혁을 옹호한답시고 하고 앉아 있습니다. 양문석도 지금 마찬가지예요. 새마을금고 조사를 통해서 금감원 조사를 통해 가지고 사기 대출한 게 밝혀졌습니다. 이미 그래가지고 새마을금고가 11억 가까이 되는 대출을 회수하기로 결정을 했고, 이복현 금감원장 또한 마찬가지로 이거 사기 대출이 맞다, 불법성이 있다라고 인정을 했습니다. 그러면 정상적인 당이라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이게 지금 뭐 입이 10개라도 할 말이 없으니까 100번이고 1000번이고 사과해도 모자랄 판인데, 신현영이 여러분 다 기억나시죠? 그렇죠? 한창 그거 뭐 이태원과 관련된 시끄러웠을 때 앰뷸런스를 타고 막 이동했다라고 하는 그 말도 안 되는 논란이 있었던 신현영이 기억하시죠? 그 신현영이 대변인입니다. 지금 대변인. 그 인간이 나와서 하는 얘기가 뭐예요? 왜 도대체 금감원이 선거에 개입하냐? 왜 이복현 금감원장이 선거에 개입하냐? 이러고 앉아 있습니다. 이게 지금 양문석 논란에 대해 가지고 사과를 한다라는 민주당의 태도가 맞겠냐고요. 뭐 이 민주당의 태도야 뭐 어차피 원래부터 마팅이 가 있었으니까 관심도 없고, 중요한 거는 뭐겠습니까? 이게 중도층에 어떤 영향을 끼칠지 명백하다라는 게 중요한 거 아니겠어요? 동아일보 조사에 따르면은 이번 아직까지도 부동층으로 분류가 되는 사람이 몇 사람이나 되냐? 무려 620만 명이나 된다라고 합니다. 근데 그 중에서 무당층에서 제일 많은 비율을 차지하는 게 나이대가 어떻게 돼요? 20대입니다. 25%나 되고요. 30대 같은 경우도 23.4%를 스스로를 무당층이다, 부동층이다 이렇게 지금 분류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5명 중에 1명꼴, 4명 중에 1명꼴 같은 경우는 민주당, 뭐 국민의힘 다 싫다 이런 지금 기세란 말이에요. 그러면 이 친구들한테 20대, 30대한테 제일 중요한 이슈가 뭐겠습니까? 국민의힘이냐 민주당이냐 이것보다도 어떤 당이 도대체 부동산과 관련된 논란이 많은지, 어떤 당이 도대체 공정과 관련된 논란이 많은지 그게 제일 중요한 나이대 아닙니까? 그리고 이 나이대가 조국혁신당에 대해 가지고 지지율을 몇 퍼센트를 보였습니까? 0%를 보였던 나이대니까.
무당층이 지금 620만 명이나 된다라고 하는데 민주당은 지금 사과하기는커녕 저렇게나 고개 쳐들고 앉아 있으니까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망할 수밖에 없지. 실제로 그래서 총선 직전에 나왔던 마지막 NBS 여론조사에 따르면 국민의힘의 지지율이 급등을 했고요. 민주당 같은 경우는 급락을 해가지고 민주당은 뭐 급락하지도 않았습니다. 개딸들이 그 30%대를 계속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민주당과 국민의힘 양당의 지지율 격차가 10%나 됐고요. 특히나 서울에서 같은 경우는 국민의힘이 42%, 민주당이 25%로 17%나 벌어지게 됐습니다. 그리고 30대에서는 국민의힘이 8%나 지지율이 급등했고요. 민주당 같은 경우는 7%나 급락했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그대로 결과가 나올 수밖에 없는 것이죠. 이런 지금 기세를 타고 있다라고 한다면 본투표 전까지 양문석 사퇴하겠습니까? 김준혁 사퇴하겠습니까? 택도 없죠. 국민의힘에 대한 이 기세는 점점 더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더 제가 화딱지가 나는 거예요. 누구한테? 이준석과 개혁신당 이 잡스러운 인간들에 대해 가지고. 화성을 공영운이 43%나 나옵니다. 이준석이가 28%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알고 계시는 한정민 후보 국민의힘에서는 18%가 나오고 있거든요. 이준석이가 만약에 한정민이랑 단일화를 한다라고 한다면 46%가 산술적으로 나오게 되고, 그리고 말씀드린 것처럼 이 맥락 속에서 기세를 타게 된다면 충분히 뭐 할 수 있는 거예요? 화성을도 우리가 승리할 수 있다라는 뜻이 되는 겁니다. 화성을 뿐만이 아니고요. 특히나 지금 제가 진짜 열받아 미치겠는 게 양향자 같은 경우도 4.4%밖에 안 나옵니다. 당장에 그러니까 국민의힘의 이원모랑 단일화를 해야 되는 것이죠. 양향자뿐만이 아니라 허은아도 마찬가지입니다. 허은아 같은 경우는 지금 7%가 나오는데요. 김영주 여러분 아시죠? 그렇죠? 민주당에 있었다가 국민의힘으로 지금 넘어오신 분 아닙니까? 40.6%가 나옵니다. 두 사람 합치게 되면 47.6%인데 상대 후보인 채현일 44.7%입니다. 물론 말씀을 드린 것처럼 이준석이가 포기한다라 그래서 허은아가 포기한다라 그래서 그 사람들 지지했던 비율이 고스란히 국민의힘으로 가는 건 아니겠지만 지금 맥락이 어떻다라는 거예요? 국민의힘이 기세를 타고 있다라는 거. 공정에 대한 이슈가 다시 불붙고 있고 부동산에 대한 이슈가 다시 불붙고 있다라고 한다면 공영운 후보 한정민이가 이길 수 있다라는 뜻인 거 아니겠습니까? 김영주 후보 또한 마찬가지로 당연히 누구 이길 수 있다라는 거겠어요? 채현일이 이길 수 있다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왜 도대체 이렇게 끝까지 이준석이는 국민의힘의 앞길을 막는 것일까요? 이번에 총선에서 지가 떨어지게 된다면 정치인생 끝장날 겁니다. 비례 또한 마찬가지로 천하람이 이준석이가 지 아바타라고 천하람이 만들어놨지만 개혁신당 지금 지지율 봤을 때 2번까지도 안 갈 겁니다. 비례 1번에서 끝날 가능성이 높거든요. 도대체가 그러면 누구를 위해 가지고 개혁신당이 존재를 하냐고요. 최소한 자기가 보수정당 국민의힘의 당대표직을 맡았었다라고 하는 거에 대한 일말의 양심이 있다라고 한다면 이준석이는 지금 선거 포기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허은아 또한 마찬가지로 단일화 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지금은 개인의 이익을 따질 때가 아닙니다. 이거는 국민의힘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개인의 사사로운 이익, 개인의 사사로운 감정, 의리 이런 거를 따지고 있을 때가 아닙니다. 반드시 총선에서 승리를 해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대한민국의 미래가 있습니다. 개인적인 악감정, 개인적인 어떤 감정, 의리 이런 거를 우리가 따지고 있을 만큼 지금 우리가 여유가 없어요. 그거는 사치라는 것을 분명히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